가장 어려운 점이
이제 대표적인 것이 계속적으로 5년이고 6년이고 하다 보니까 땅 속에 있는 선충이 개체수가 계속 늘어나가지고 나무의 뿌리에 있는 일부분들을 갉아먹고 해서 나무가 고사를 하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내가 이제 고심 끝에 작년도에 6월 달에 내 지인으로부터 레마캐치를 한번 사용을 해보면은 선충이 효과가 있을 것이다, 제거하는데 해서 사용을 작년에 많이 했어요.
네.
했는데 그 결과가 한번 이렇게 관주할 때마다 개체수가 급격히 줄었다 하는 것을 확인을 했어요. 선충약 중에 제가 사용을 해봤던 약 중에 가장 효과가 있다.
네.
이렇게 제가 판단을 했어요. 제가 사용하기는 아주 좋습니다. 로타리를 치기 직전에 재를 뿌리고 그 다음에 로타리를 쳐서 산딸기를 심으면은 가장 효과적입니다.